나 먼저야?
두 개?
두 개? 두 개? 미친 새끼인가. 이상화 잡아.
씨발 다이.
내가 포켓몬이야.
이거지.
뭐 그냥 잡으라면 잡으러 가게.
씨발 다이. 나와라 상하몬.
나 못 참겠어 상화야. 저 꼬라지.
근데 누군데?
기열이야.
나야 지금.
기열이.
네가 잡아봐 한번 그러면. 너의 입지를 보여줘.
아 근데 이게 카드가 너무.
나이.
나 나이?
<laughs> 기열이야 존나 남자야. 상하대 들어가라. <laughs> 지랄하고. 정인태 나이.
설마 죽었냐?
아니 아직 안 죽었다.
<laughs>
들어가. 나 입지를 보여줘야 돼?
상화야, 네가 누군지 제대로 제대로 각인시켜.
나 근데 레이스는 못하겠어.
씨발놈.
두 개니까 두 개 간다.
오 진짜 가네.
야, 제대로.
아 이거 안에 확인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안 들어가 그럼. 그럼 안 들어가라.
이런 거 확인해야 돼.
그럼 안 들어가라.
제대로 각인시켜.
Bluffing인지 아닌지.
확인해야 돼.
게이지.
병신 인간 쓰레기.